제2의 정주영 회장님을 꿈꾸고 있는 탈북민 창업가 박영호입니다. 코로나 방역 전문 업체 리틀버즈라고 해서 1인 주식회사이고요. 리틀버즈라는 이름이 작은 새라는 의미도 있고, 이제 그 새들이 이제 씨앗을 물고 좀 한반도에 좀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2009년 때부터 북한이탈주민 관련돼서 NGO 단체에서 봉사하고 인턴하고 잠깐 했었는데, 그때 그 강의로 오셨던 분이 민주평통 자문위원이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이쪽을 그냥 홈페이지 가끔 들어와서 이렇게 보고 소식 전해 듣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청년 자문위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지원해보면 좋겠다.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청년들 정책 그리고 청년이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멘토링 프로그램 만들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한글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까먹는 상태에서 한국에 왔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게 받아쓰기를 하는데 코끼리를 쓰는데 코끼리라는 단어도 처음 들었고요. 코끼리가 어떻게 생긴지도 몰랐었고요. 정말 그냥 하얀 백지 상태에서 적응을 하게 됐었는데, 그때 담임 선생님이 잘 만나서 되게 지도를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은데, NGO 단체들도 많이 이렇게 또 도와주시고 적응하는데 많이 도움을 주시긴 했었어요. 그렇지만 모든 결정과 뭐 과정과 이런 거는 또 혼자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쉽지만은 않은 유년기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 저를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준 게 그때 경험하고 그때 보고 배우고 그때 어려웠던 게 되게 많이 밑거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제가 여기서 정착하고 적응하고 뭐 이렇게 뭐 성공 사례라고 이제 비춰주는 분들이 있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는데 이렇게 항상 감사하죠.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모범이 되어야겠다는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진짜 돈이었습니다. 난 돈을 많이 벌어서 북한이탈주민 청년들 도와줄 거야. 내가 한 번 더 밥이라도 사주고 커피라도 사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야심차게 준비를 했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저조했어요. 뭐 하루에 진짜 매출 0 나올 때도 있었고요. 그러다 이제 그때 푸드트럭 합법화 되면서 자리도 굉장히 좋은데 또 얻어서 또 많이 기관들 도움 주셔가지고 이렇게 돼서 저한테는 정말 큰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작하게 된 거죠. 중고등학교에 가면은 이제 통일교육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교육도 많이 했었고요. 현장에 직접 뛰어서 아이들한테 어디서 왔고 어떻게 자라고 우리는 똑같은 여기 남한 사회에 있다 하지만 분단 국가이다 이렇게 평화 통일 강사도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그 청년 대학생 모임 해가지고 저희 장학금도 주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을 이런 살리기로 해가지고 저희가 모여가지고 좀 쓰레기도 줍고 좀 이런 활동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친구들을 좀 더 정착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하고 싶은 거는 좀 멘토링을 만들어서 이 친구들이 정말 좋은 멘토를 만나서 한국에 정말 잘 정착할 수 있고, 이 친구들 잘 정착해서 앞으로 통일한국에 네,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인재를 만들어내는 일을 한번 좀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평화 통일이란 함께 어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많이 만들었으면 그게 또 다른 작은 평화 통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부러 막 찾아다니고 모임도 만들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가만히 보면 처음에는 어? 북한에서 왔어? 그래서 좀 신기하게 바라보다가 시간이 한두 달 지나면 똑같은 그냥 사람인 거예요. 똑같이 이야기하고 똑같은 고민을 하고 똑같이 네, 의식주가 똑같고, 이 남한 사회에서 조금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이런 주제로 많이 토론도 하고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내서 실행까지 해보고 네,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2의 정주영 회장님이 꿈이라고 했었는데요. 그분이 돈도 많이 버시고 많이 성공하고 남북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살아생전에 소도 주고 차도 주고, 사실 그게 수혜자는 분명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일들을 앞으로 되게 많이 하고 싶고, 그리고 좀 먼저 한국에 온 사람으로서 그 친구들이 넘어왔을 때 넌 뭐 했니? 라는 질문이 있을 때 나도 너희가 굶고 배고플 때 여기서 배는 고프진 않았지만 누구보다 고민하고 너희들이 오면 어떻게 하면 내가 밥을 사줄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다. 그래서 내가 만들어 놓은 곳에서 일도 하고 같이 숨을 쉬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전 20기 자문위원으로서 먼저 북한이탈 주민이 한국에 오면은 청년들 정착 및 이제 여기서 잘 살아갈 수 있게 남북 청년이 모여서 그런 고민도 하고 그런 정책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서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평화통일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민주평통 화이팅!